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한승민입니다. 저희 정신건강의 숲 TV가 구독자가 1만 명을 넘었습니다. 제가 급히 촬영을 잡게 됐거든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댓글로 궁금해 하셨던 것들 Q&A 시간을 좀 마련해 보려고 준비를 좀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저희 PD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질문지들을 10개 정도를 뽑아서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릴게요. 뭐가 들어있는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그냥 답변을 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뭐가 있나? 질문 먼저 읽어볼게요. 요즘 칼같이 나눠내는 반반 결혼을 선호하는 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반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혼을 하는데 특히 이 돈에 관련된 부분이겠지요. 반반씩 내는 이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반반 결혼 안 되겠죠. 어떤 이야기냐면요. 우리가 결혼 준비해야 될 때 돈만이 반반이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의 노력이 굉장히 들어가요. 결혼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나는 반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은 내가 적게 했다고 생각할 거예요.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나는 많이 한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이 하는 것은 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실은 많겠지요. 근데 우리가 하는 것은 결혼인 거잖아요. 결혼식을 준비하는 것은 앞으로 수십 년간 이어질 결혼 생활의 어떤 인트로, 도입 부분, 예고편 같은 거겠죠. 근데 시작부터 반반씩 하려고 애를 쓴다는 것은 우리 앞으로 펼쳐질 결혼 생활에도 어떻게든 반반씩 하려고 애를 쓰는 결혼이 펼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반반이라고 하는 게 얼핏 생각하면 굉장히 공평하게 생각이 되잖아요. 내가 절반을 하니 상대방도 절반을 한다. 가까운 사이에선 더더욱 안 될 거예요. 돈이야 숫자로 보이는데 시간, 에너지, 육아, 가정생활에 대한 참여, 이러한 것은 우리가 정량화할 수 없는 것들이거든요. 이것은 반반이 앞으로도 안 될 거예요. 가장 이상적인 것은요, 내가 조금 더 많이 하지 라는 생각을 가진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좀 더 하면 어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인데, 내 남편인데, 내 아내인데 내가 좀 더 하면 어때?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 결혼 생활은 꽤 잘 풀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반반 결혼이라기보다는 제가 더 이상적이다 생각하는 것은 내가 좀 더 해도 괜찮다 라고 하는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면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이 좀 듭니다. 질문이 많이 있네요. 선생님도 아내와 갈등이 있을 때가 있으신가요?
그럼요, 있죠. 저도 아내와 갈등이 있는 적이 있습니다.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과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부부치료를 한다고 해서, 사람 마음을 공부하는 정신과 의사라고 해서 아내와 갈등이 없을 리는 없겠죠. 이유는 저는 아내한테 바라는 게 많기 때문이고 아내도 저한테 바라는 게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서로 기대하고 그리고 바라지요. 내가 원하는 것을 조금 더 잘 해줬으면 좋겠다. 때때로 저도 그렇죠. 제가 말하지 않은 것을 아내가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당연히 하죠. 우리가 서로 가까운 사이라서 그래요. 그러다 보면 갈등이 생기죠. 왜 우리 그렇잖아요. 내가 하는 일을 내 자신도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남에게는 그게 훨씬 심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내와 갈등이 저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면 부부치료를 하는 제가 다른 사람과 차이가 뭘까? 갈등을 조금 더 빠르게 해결하는 것 같아요. 서로 싫어하거나 밉거나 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안에는 나의 욕심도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갈등을 해결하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는 것처럼 먼저 대화를 충분히 하고요. 만약에 제가 잘못한 점이 있으면 사과를 하죠. 아내에게 잘못된 점이 있다면 나도 잘한 건 없지만 다음부터는 이런 걸 좀 잘 해보자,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갈등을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해결하는 게 제가 다른 사람들과의 차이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다음 거 해볼게요. 부부치료를 하시는 정신과 전문의가 많지는 않은 걸로 압니다. 그쵸? 별로 없어요. 부부치료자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언제 하셨나요? 제가 정신과 의사가 어째서 되려고 했느냐와 꽤 가까이 맞닿은 질문 같아요. 원래 의대 6년을 끝내고 인턴 과정을 거치면서 그때 내가 어떤 전공을 할지 무슨 과를 할지 보통은 정해요. 근데 저는 의대 들어오기 전부터 정신과 전문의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의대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때 막연하게 부부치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었죠. 제가 정신과 수련을 받으면서 부부치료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실은 부부치료를 하고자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부부가 갈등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의 모든 것을 해도 불행해져요. 이거 어떤 이야기인지 알 거예요. 우리가 배우자와 굉장히 행복하면 밖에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힘을 얻어요. 하지만 반대로 배우자와 갈등이 심각하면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던 내가 어떤 일을 하던 나의 어떤 영역의 성공을 거두던 간에 항상 근심이 드리워져 있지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들고 하는 것에 정말 중요한 것은 가정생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누군가가 행복하다, 요즘 잘 지낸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부부의 갈등을 해결을 해야겠지요. 이게 제가 부부치료를 해야겠다고 생각한 아주 큰 이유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는 아이들이에요. 부모의 갈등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거든요. 아이들한테는 이 죄가 없죠. 아이들은 그저 행복하고 밝고 건강하게 자랄 필요가 있어요. 저는 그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부부를 만나서 치료할 때 제게 치료받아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아이들에 대해서도 꽤 이야기를 많이 나눠요. 그리고 아이들이 부모의 갈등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상태다. 그럼 저희 병원에 와서 적극적으로 치료받기를 제가 권하지요. 부부의 갈등을 해결해서 앞으로 이렇게 자라나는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좀 건강하게 성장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저는 그러한 이유들로 부부치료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있으신가요? 아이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엇인가요? 저는 아이가 2명 있어요. 착하고 예쁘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지요. 아이들한테 제가 항상 가르치려고 하는 것은 가족과 함께 있을 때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가르치려고 애를 씁니다. 공부하는 거 중요하죠. 그리고 본인의 일과 같은 거를 책임감 있게 수행하는 것들 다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 제가 항상 우선시하는 것은 가족과 보내는 이 시간이에요. 아빠와 엄마 그리고 형제, 내 가족이서 보내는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정에서 많이 사랑받고 안아준 아이들, 아낌을 받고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하고 이렇게 많이 경험을 하면 못 해내갈 일이 별로 없어요. 뭐든지 할 수 있는 아이가 되지요. 자신감이 있고 스스로를 믿고 이 세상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아는 아이로 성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아이들에게 항상 이야기하는 것은 가족이 얼마나 중요한지, 서로 사랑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보내는 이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런 것들을 많이 가르치려고 애를 쓰지요. 공부는 외도를 경험한 부부가 정말로 회복될 수 있나요? 이거 많이들 하시는 질문이지요. 대답은 제가 좀 쉽게 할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외도를 경험한 부부도 회복될 수 있어요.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그런 부부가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치료한 부부 중에서 외도 때문에 찾아온 부부들 정말 많죠. 이 부부들이 행복하게 회복해서 치료를 종결을 해서 잘 지내는 부부들이 있느냐? 정말 많아요. 확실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과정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모든 부부가 회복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아니에요.
많은 부부들이긴 하지만 이 부부들은 피나는 노력, 엄청난 노력을 해서 회복이 되는 거지요. 회복이 되는 어떤 방향은 설명을 좀 다른 영상들에서도 드렸죠. 부부에 따라 다 다르지만 노력하는 부부들은 회복됩니다. 그리고 회복된 부부들 중에 어떤 부부는 외도가 있기 전보다 훨씬 더 사이가 좋아집니다. 정말 그렇게 되는 부부들이 많이 있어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 제가 더 많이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외도가 있다고 해서 회복이 안 된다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노력이 있으면 말이에요. 정신건강의 숲 TV 채널 초창기부터 지켜본 구독자예요. 감사합니다. 첫 채널 만들 때와 지금의 목표 및 마음가짐에 대해 들려주세요. 채널 처음 만들 때 제가 하려고 했던 거는 정신과 진료 보는 거 문턱이 굉장히 높잖아요. 부부치료는 더 하죠. 나와 배우자가 갈등이 있는데 두 사람이 누군가에게 와서 이것을 털어놓고 도움을 받겠다. 한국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제가 하고 싶었던 것은 이거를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고 싶었어요. 정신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부부가 어떤 것인지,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무엇이 행복한 결혼 생활인지, 이러한 것들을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침대에 누워서도 알 수 있고 볼 수 있게끔 만들고자 했던 게 첫 목표였습니다. 지금 마음가짐 크게 달라진 것은 없어요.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들 보면 매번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거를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제가 보통 읽고 있는 책이나 공부하는 것이나 아니면 진료 보면서 느낀 점들 내 채널에서 공유하면 많이 도움되겠다 하는 것들을 제가 영상으로 만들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처음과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도움될 만한 영상, 내가 마음이 좀 편해져서 행복한 시간들이 늘어갈 수 있는데 도움이 될까, 이러한 것들 고민하면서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하나만 더 해볼게요. 신중하게 골라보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요. 마지막 질문 되게 좋네요. 부부간에 매일 건네면 좋은 사랑의 한마디를 알려주세요. 굉장히 고민이 되거든요. 왜냐면 좋은 <laughs> 말들이 너무 많은데 이 질문이 한마디를 알려달라고 해서 이 중에서 뭘 뽑아야 되나 고민이 많이 돼요. 딱 하나만 제가 한번 꼽아보면요. 당신이 더 수고 많았어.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랑한다는 이야기, 보고 싶다는 이야기 다 좋죠. 근데 당신이 더 수고 많았어, 이 이야기 안에는 상대방을 사랑한다는 것, 아낀다는 것, 고맙다는 것, 그리고 당신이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내가 안다는 것, 당신의 하루를 내가 생각하고 돌이켜봤다는 것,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함축적으로 들어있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은 이 이야기는 제가 제 아내에게도 많이 이야기하는 거죠. 아내한테 당신 오늘 굉장히 수고 많았어. 나보다 훨씬 더 고생했고 당신이 애 많이 써줬어. 당신이 나보다 더 고생했어. 이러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내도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배우자에게 하루에 한 번씩은, 그리고 특히 하루가 마무리되는 이 저녁 시간에는 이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았으면 좋겠어요. 당신 오늘 당신이 더 고생 많았어. 이렇게 말이에요. 그러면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이 작은 응어리 같은 것들은 쉽게 좀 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답변을 제가 다 드리면 좋은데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답변을 드려볼게요. 제 채널에서 앞으로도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께 도움이 되는 것들을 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책을 쓰거나 온라인으로 강연 같은 것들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 유튜브에서 10여 분 짤막짤막하게 하는 게 아니라 강의의 형식으로 집중해서 깊게 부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준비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떤 좋은 영상들, 좋은 컨텐츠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제 채널을 많이 아껴주셔서 1만 명의 구독자분들과 앞으로 구독해 주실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